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마이크가 녹음이 안 돼서 게임 녹화한 거에 대해서 마이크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초대해 멋져야. 제가 어디 스나하고 싶어 랍하고 싶어라 물어봤지만 했지만 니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했죠. 그래서 제가 참교육했습니다. 보시죠. 가면서 게임 시작했고요. 자, 첫판 제가 상대가 호스트 있기 때문에 저는 이미 파악했죠. 랍스나 쓰면서 아 얘는 벌써 호스트이기 때문에 홀에 들어와 있겠다 하고서 칼로 째려고 오른쪽으로 돕니다. 보십시오. 예, 역시 초딩은 비매로 시작해서 비매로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랍을 들면 스나로 바꾸려고 합니다. 아, 한 번 더 랍을 들면 저는 똑같이 랍으로 바꾸려고 했어요. 사운드 약간 줄였고요. 일단 제가 매박 체크했고요. 투점으로 했지만, 투점프 했지만 상대는 렉 샷 걸었다고 또 뭐라 합니다. 예. 맞죠? 저는 거기에 투점이라고 말했고요. 예, 실력이 안 되니까 렉 샷이라는데, 서든 유저 여러분들, 렉 샷 쓰면은 실력이 안 되는 거라고 판단합니다, 저분은. 예, 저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한번 딱 아래다 댓글 딱 적어주세요. 이건 100% 숏으로 나올 것 같다 해서 숏에다 째고 있었죠. 반샷 맞아주고 권총으로 때립니다. 네, 여기서 말하기도 전에 상대는 벌써 나도 실력이 안 돼서라고 채팅 러시를 칩니다. 맞죠? 그러니까 제가 저 글 읽고 바로 숏으로 나올 거라고 알고 있었어요. 예, 부들부들 아닌 척하죠. 요즘 초딩이 멘탈 강해요. 아, 요즘 초딩이래. 저 초딩. 요즘 초딩. 초등학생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메인 듀오라는 초딩은 역시 멘탈이 강해요. 자, 일단 위폭으로 체크해주고요. 정면에 있는지 없는지. 이거 100% 숏에 있다 하고서 숏에다 헤드라인 갈기려고 했죠. 없어요. 예, 컨디에 있죠.
일단 여기서 제 샷발에 약간 놀랐어요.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헤드라인 맞추려다가 오히려 역관광 당할 뻔했어요. 하지만 잡았어요. 그리고서 이제 계속 게임을 진행하는데 요번에는 제가 얘는 분명히 스나로, 숏에서 스나로 째고 있을 것이다. 제가 라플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숏에다가 헤드라인 갈기고 들어갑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저 상대도 이제 부들부들 하기 시작해요. 저 상대 초딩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죠. 아, 실력이 안 돼. 나도 안 돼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laughs> 유튜브 홍보까지 한번 센스 있게 해주고, 자, 게임 시작합니다. 여기서 제가 1날 맨을 줍니다. 폭 피해주고 정면 들어오는 거 봤죠? 그래서 제가 폭을 던졌는데 잘못 갔어요. 상대 지금 빠지면서 저는 녹디라고 생각했는데 체크했어요. 바로 뒤돌아주는 체크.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솔직히 여기서 약간 녹디에 있을 거라는 냄새 때문에 3칸 체크하고서 F 버튼, 뒤돌기 버튼 바로 눌러버리는 바람에 죽었지만, 어쨌거나 이번에 한번 그냥 죽어주려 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요번에는 말 그대로 이제 계속 순화되기 때문에 상대도 라플을 들 거예요. 아, 라플 들 거라 생각했어요. 들 거요가 아니라 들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위폭 하나 깠는데 맞지 않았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가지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돌격을 하려 했죠. 근데 체크하니까 컨디에 체크 딱 있죠. 맞죠? 컨디 체크. 컨디 체크 한 다음에 에임 맞추고 쐈죠. 헤드 맞았어요.
미션 성공.
이렇게 해서 상대 개뽀록이라는 말과 함께 바로 나가버리는 센스.
레드팀 승리.
자, 나가고 친사까지. 야, 요즘 1대1 신전 걸고 개 발리면 그냥 나가고 친삭하는 이런 초딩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저 초딩 조심하세요. 메인 듀오 였습니다.